야, 너는 사치 좀 하지 말고 이런 가방 좀 들어라. 진짜야. 응, 가죽이야. 안녕하세요, 패션 눕방입니다. 예, 이번 시간에는 동대문의 가방, 동대문 가방 도매 시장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동대문의 모든 상가에는 가방을 팔지만 가장 대표적인 상가는 바로 이 남평화 상가입니다. 아, 이 남평화 상가는 말 그대로 가방만 파는 가게들이 다 자리 잡은 곳입니다. 예, 그래서 와보시면 정말 각양각색의 가방들이 다 있습니다. 그냥 우리가 뭐 시골에 장터에 팔 것 같은 그냥 막 들고 다니는 저렴한 가방들부터 천연 가죽으로 제작된 예, 좋은 가방들도 있어요. 그리고 그냥 맨날 봤던 그 가방들부터 지금 완전히 트렌디한 그 명품에서도 핫한 상품들이 막 바로바로 디자인 카피돼서 나오는 가방들도 정말 정말 많습니다. 하시는 분들은 남평화 시장을 꼭 한번 와보시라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기 보시는 이런 가방집들도 되게 큰 회사예요. 그래서 여기는 막 드라마, 연예인들 협찬도 해주고 좀 가방 브랜드 그런 디자인 중에서도 막 브랜드 티가 안 나는 그런 가방들, 그런 가방들 디자인으로 많이 나오는 가방이고 천연 가죽으로 퀄리티도 되게 좋습니다. 근데 저런 가방들이 도매가가 한 십만 원. 제가 보테가베네타 카세트백 하나 구경하고 있는데 쓸만합니다. 잘 만들어졌어요. 저런 게 이제 생산지는 중국인데 중국이 그 이미테이션들, 미러급 제품들도 상당히 잘 만들지만 저렇게 그냥 브랜드 없이 디자인만 따가지고 만드는 상품들도 상당히 잘 만들고, 이렇게 디자인만 따야지 또 수출이 잘 되기 때문에 그렇게 수출 전문으로 하는 업체가 많습니다. 아, 요 가방은 이제 보시면 무슨 향기가 나요? 버버리의 향기가 나죠. 예, 버버리의 향기가. 아, 솔솔 나네. 예. 근데 저런 가방들도 좋아하시는 분들 좋아하거든. 근데 버버리는 이삼백 넘어가니까 얼마나 좋아요. 다 보테가베네타 풍의 요거는 헨리 베글린. 예. 보테가 베네타와 쌍벽을 이루는 예, 위빙 가방이죠. 여기 또 이런 거 봐보세요. 왼쪽에. 예, 저기 또 에르메스의 냄새가 살살 나잖아요. 예. 예, 그래서 뭐 가죽 가방, 하피 가방이 많은데 제가 좀 가죽 가방 위주로 가본 거지 일반적으로는 합성 피혁 가방들이 훨씬 많은 편입니다. 이런 것도 뭐예요? 지방시의 향기가 나잖아요. 근데 지방시 로고는 없다.
그래서 가방 모양은 마음에 드는데 나는 브랜드 아니어도 상관없어.
봐보세요. 이런 것도 샤넬, 그리고 저거는 또 약간 프라다 느낌, 또 보테가베네타, 예, 이런 향기가 나는 가방들. 이게 보테가베네타 제품들 같은 경우는 이 위빙 자체가 어떤 디자인 시그니처이기 때문에 그 자체가 브랜드가 되잖아요. 동대문 가방 가게들한테는 완전히 먹잇감이죠. 디자인 카피를 할 수 있는.
굳이 브랜드 네이밍을 안 적어도 되니까. 또 여기 보면 디올 레이디백도 있죠. 레이디백. 예, 레이디백 저거 미니 사이즈. 이거도 상관이 없는 게 까나주 패턴 자체가 그게 불법은 아니거든, 우리나라에서. 크리스찬 디올 적혀있으면 문제지만, 예, 그런 거기 때문에 동대문에 가면 이렇게 명품, 예, 디자인의 가방들을 상당히 많이 만날 수가 있습니다. 요거 보테가베네타 제가 직접 가방을 막 만져봤는데 퀄리티가 좋아요. 예, 굉장히 들만해요. 보테가베네타 적혀있지만 아닐 뿐이지. 그러니까 그냥 요런 거 좋으신 분은 저런 데서 가방 구입하시면 굉장히 좋으실 것 같아요. 그러니까 굳이 꼭 명품이 필요하지 않는 분들, 비싼 가방 싫다는 분들, 근데 모양을 이쁘다 하시는 분들은 요런 데 가시면요, 도매가가 십만 원 이하로 보통 많아요. 가죽 가방인데 튼튼하게 오래 들 수 있습니다. 예. 지금 보통 이제 남평화나 동대문 도매시장에 있는 가방들이 요런 가방입니다. 보테가베네타 디자인이죠. 디자인 자체가 시그니처다 보니까 이런 거 이렇게 들고 다니면 물어보잖아요. 야, 너는 사치 좀 하지 말고 이런 가방 좀 들어라. 진짜야? 응, 가죽이야. 네, 그래 맞아요. 이게 꼭 진짜가 아니어도 바깥에 이렇게 뭐 특별한 브랜드 name이 없기 때문에 그냥 이 시그니처 백을 들고 다니면 멀리서 보면 그 가방인 줄 압니다. 그리고 가죽 제품으로 만들었다고 이렇게 스와치도 붙어져 있는 거거든요. 잘 만들어졌습니다. 보시면 나에게 명품은 사치품에 불과하다, 요런 가치관을 가지신 분들한테 너무나 좋은, 예, 가방들이에요. 그러니까 남평화나 동대문 도매시장에 있는 가방들이 이런 가방들을 찾으면 정말 득템이라 생각합니다. 아, 그리고 와보시면 액세서리들은 물론 뭐 핸드폰 케이스, 트렁크까지 다양하게 팔기 때문에 오시기만 하시면 정말 많은 것들을 득템하시리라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렇게 남평화를 돌아다녀도 예쁜 게 없다, 어, 나는 좀 더 젊고 어린 가방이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에이피엠 럭스로 오시면 됩니다. 이렇게 뭔가 화사하고 젊은 감각들, 좀 샤방샤방한 거, 말 그대로 우리 뭐 학생이나 아가씨 또래들이 좋아하는 가방들이 에이피엠 럭스에 많습니다. 이 펜디 스트랩도 되게 예쁘게 잘 나왔죠? 그래서 이렇게 에이피엠 럭스 이렇게 들어와서 출입구를 지나가서 이제 일 층은 옷상가인데 이 옷상가를 통과해야 돼요. 에스컬레이터 내려가면 됩니다. 어우, 되게 잘생긴 남자. <laughs> 죄송합니다. 이제 지하 일 층 또 지하 이 층까지가 이제 가방 잡화도 있고 막 액세서리집, 벨트집 이런 거 다 있고요. 어, 여기 요 집 잠깐. 요 집도 옆에 신발집 골든구스 전문점인데, 어, 나 골든구스 신고 싶은데 너무 비싸. 저런 데 가서 사면 됩니다. 대신 골든구스가 아니고 골든 스니커즈 이렇게 적혀있어.
그러니까 불법이 아니거든. <laughs> 그래서 저기도 아, 장사 아주 잘 돼요. 다 가죽 신발들이고 각양각색의 예, 뭐 자파, 예, 가방, 뭐 신발, 뭐 잠옷도 팔고요. 양말도 파네. 모자, 그리고 금붙이 이렇게 약간 뭐 십사 케이, 그다음에 은 요런 액세서리가 또 많아요. 에이피엠 럭스에는. 아, 제가 또 이제 보테가베네타 또, 예. 아, 이게 만만해. 이게 그냥 저희가 매장에 놓고 팔아도 뭐 불법도 아니고 온라인 판매도 되고, 뭐 그래서 인터넷 같은 데 보면 이삼만 원짜리 저런 거 하피 제품도 많이 팔거든요. 대학생들이나 좀 어린 친구들은 저거 이삼만 원짜리 들고 다니잖아요. 근데 요거 같은 경우는 가죽이에요. 가죽, 천연 가죽. 이제 중국에서 만들어서 잘 만들었어요. 퀄리티, 바느질이 좋아요. 보통 저런 게 이제 도매가가 보통 오, 육만 원? 뭐 싸면 또 더 싼 건 더 싼데, 그럼 저런데 보통 이제 로드샵이나 인터넷에서 팔, 구만 원 이렇게 팔거든요. 그래서 어, 퀄리티가 나쁘지 않기 때문에 그냥 충분히 착용하고 쓸만하다. 자, 이렇게 쭉 둘러보면 뭐 다양한 제품들이 있어요. 예, 뭐 지갑들 종류, 저 부츠도 있고. 근데 이제 동대문 여러분 특징은요, 천연 가죽보다는 확실히 하피가 많습니다. 합성피혁, 레자 제품. 예, 그래서 천연 가죽은 일일이 찾아다녀야 돼요. 저는 이제 알기 때문에 가서 이제 천연 가죽집으로 가는 건데, 이거 털가방도 이쁘네요. 그때 촬영이 아마 겨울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요런 집들은요, 전부 다 좀 이렇게 수공예 느낌. 이게 베지터블 가죽이라 그러잖아요. 베지터블 가죽 제품들이 많은 집이에요, 이 집이. 지금 저는 송치 가방을 보고 있었고, 베지터블 가죽으로 써가지고 저렇게 수공예 느낌 내는 가방집도 있는데, 저 가방집도 상당히 인기가 많습니다. 매니아가 있기 때문에. 어, 여기도 보면 또 이제 명품의 향기가 솔솔 나는 뭐 샤넬, 보테가베네타, 버버리 한 자리에 모였죠. 예, 에르메스까지. 그래가지고 요런 가방집들, 가방들이 다 이제 중국 제품이긴 하지만 질 좋은, 어, 가죽 제품이기 때문에 가격 대비 상당히 쓸만하다. 도매가 기준으로 예, 십만 원보다 좀 싸기도 하고 십만 원 정도, 십만 원보다 좀 더 비싼 것도 있고. 근데 에이피엠 럭스는 십만 원 이하가 많아요. 확실히. 남평화는 정말 다양하게 있고, 에이피엠은 보통 오만 원에서 십만 원 사이가 많은 것 같아요. 가죽 제품들이. 아, 또 샤넬의 향기가 나죠? 예.
나는 샤넬백이 좋은데 명품은 필요 없다. 디자인만 마음에 든다.
얼마나 좋아요. 가죽 가방이고. 아, 또 셀린의 향기가 난다. 저 트라우페 문양에 이제 셀린 로고가 없어요. 셀린 철자가. 그러니까 저렇게 그냥 카페에서 파는 거예요. 저 자체까지는 단속이 안 되는 거는 같아요. 동대문 도매시장은 불법으로 이렇게 위법한 상품들을 팔기가 힘들거든요. 단속이 나오기 때문에. 아마 저 트라우페 문양이 있는 거 저도 인터넷에서 본 것 같아요. 저는 아, 요거, 예, 위비백 보고 있네요. 빅 위비백. 예, 요거 보테가베네타.
근데 이 가방 괜찮더라고요. 이 가방 되게 인기 좋았어요. 이 가방이 아마 한 도매가가 칠, 팔만 원? 예, 가방의 퀄리티는 상당히 좋았던 기억이 나요. 그리고 내가 어, 이렇게 다니는데 나는 중년이다, 내 고객 또한 중년이다. 어, 그래서 퀄리티가 좀 많이 좋은 가방이 필요한데 하시는 분들은 여기 벨포스트, 또 아니면 벨포스트 너머에 제일평화 지하로 한번 내려가 보세요. 여기는 지금 벨포스트 지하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이제 벨포스트나 제일평화는 여러분 잘 아시듯이 동대문에서는 퀄리티가 제일 좋은 곳이고, 나이도 보통 뭐 오십 대, 이제 빠르면 사십 대, 보통 오십 대가 주가 되는 타겟이잖아요. 가방들이 퀄리티가 좋은 물건이 많아요. 아, 보시면 이거는 수공예 느낌이 많이 나는 가방들을 팔고 있죠. 그리고 여기 와보면 이제 옷도 팔고 가방도 팔고 뭐 신발도 팔고 여러 가지 팝니다. 요런 가방 집을 보면 진짜 가죽이 좋은 집이에요. 이게 헨리 베글린 전문점인데 저 집 같은 경우는 생산지는 중국인데 중국에서도 굉장히 고퀄리티. 그러니까 중국에는 여러분 안 좋은 물건도 제일 좋은 물건도 같이 나옵니다. 중국산이라 다 안 좋은 게 아니에요. 아니 우리 애플, 아이폰 뭐 그리고 뭐 테슬라 다 중국에서 만들잖아요. 저희도 저 가방집에서 가방을 거래해서 팔았었는데 요 가방이요 진짜 퀄리티가 너무 좋은 거예요. 가죽도 너무 좋고 위빙도 완전히 진짜 위빙으로 너무 잘 만들어졌는데 저 가죽 자체가 통판이에요, 구조적으로. 너무 튼튼하고 퀄리티 있고 진짜 뭐 클래식한 맛까지. 저 가방이요 도매가가 한 이삼십만 원 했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사십만 원대인가 삼십만 원 해갖고 거의 오십만 원대 팔았나? 아무튼 정확히 지금 기억이 안 납니다. 근데 인기는 너무 좋았어요. 일반 보세 가게에서 팔기 어려운 가격이었지만 인기가 좋았다는 점 선명하게 기억이 나고요. 여기 벨포스트를 다니면 뭐 스카프집, 뭐 액세서리집, 신발집, 옷집, 사실 좀 진열은 지금 복잡하게 구질구질한 것 같은데 제품들을 하나하나 만져보면 아, 중년이 쓸 수 있는 퀄리티의 상품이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참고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어, 동대문 도매 가방에 대해서 설명드렸는데요. 여러분 도움되셨는지 또 재밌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이런 정보들을 통해서 예, 정말 합리적이게 어, 더 멋져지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 시간 더 좋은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 또 만나요.